잠시 주춤했던 장맛비가 다시 세차게 내렸습니다. 영서 지역에 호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산사태 주의보와 홍수주의보가 잇따라 발효됐는데요. 하천 물이 급격히 불어나면서 인근 주민들이 대피하는 등 비 피해도 속출했습니다. 유주성 기자입니다.
새벽부터 내린 비에 계곡물이 급격히 늘면서 마을로 들어가는 유일한 길이 잠겼습니다. 바로 옆 텃밭은 물에 잠긴 지 오래고 집까지 들이치기 일보 직전. 급히 몸만 피한 주민들은 잠겨버린 다리 앞에서 발을 동동 구릅니다.
119 차가 와가지고 막 나오라고 손짓해가지고 다 쓸려갔죠. 팥이랑 땅콩이랑 10년 넘게 살면서 두 번이에요.
짧은 시간 폭발적으로 쏟아진 비는 결국 집 안까지 들이쳤습니다. 급하게 물은 뺐지만 할 일이 태산입니다.
넘치고 나오는데 뭐 퍼내지도 못해. 물이 일로 차가지고 문지방을 넘어서 여기도 들이차더라고. 그리고
원주 혁신도시에서는 도로변 옹벽이 무너지면서 한때 통행이 제한되기도 했습니다. 며칠간 계속된 비로 어제 다리를 떠받치던 옹벽이 붕괴됐는데 복구할 새도 없이 또다시 폭우가 내리쳤습니다. 오늘 오전 원주와 횡성에 호우경보가 내려지는 등 호우특보가 이어진 가운데 하루 종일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특히 원주 불온에 시간당 53mm의 물폭탄이 쏟아지는 등 집중적으로 비가 내리면서 위기감이 고조되기도 했습니다. 강원 지역의 산사태 위기경보가 최고 수준인 심각으로 격상된 가운데 원주와 횡성에 산사태 주의보가 발령됐고 하천 수위도 급격히 올라 원주 문막교, 횡성 오산교엔 홍수주의보가 발령되기도 했습니다. 나무가 쓰러지고 주택이 침수되는 등 이번 비로 인한 피해 신고가 속출한 가운데 내일까지 최대 60mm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예보돼 피해도 늘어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